여세요. 여세요. 거의 네.
아이고, 잘 먹네. 엄마라고 계속 쳐다보. <laughs>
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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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시아 웃어봐요 그럼. <laughs> 예뻐요. 시아야, 엄마 갔다 올게. 빠이빠이.
내가 웃으면서 얘기해서 오빠 접어준다. 딴 데 내가 업어주기 싫어하거든?
어딜 가도 살아남겠지?
대신에 이걸 업어달래.
<laughs>
지도 이거 하고 싶어서.
아유, 웃겨.
시아, 이쁜 시아. 아, 안 자면 내릴 건데. 시아 자요?
아, 네, 자나봐요.
착한 시아.
갑자기 눈 감았어요. 아들, 맛있다?
옥수수.
저는 이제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았어요. 주중에는 공부를 해야 하고 또 실기 복습도 해야 하고 주말에 수업 들으러 가면 이론 테스트로 시작이 됩니다. 이렇게 공부할 게 무지 많아요. 그럼 전 이만 공부하러 갈게요. 법적 제도를 지키는 것, 니야마는 개인적 수행에 적용하는 행동 규율. 저는 그동안 요가를 할 때 있는 힘껏 최대한으로 몸을 늘리려고 노력했는데요. 우리 수업에서 배우니까 불필요한 근육 사용 안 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유연성을 기르려다가 억지로 아사나를 하게 되면 근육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. 근데 불필요한 근육은 사용을 안 하는 게 맞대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가 할 때 너무 억지로 유연성 기르려고 아사나에 집착하지 마시고 정말 할 수 있는 데까지.